뭐 아주 오래된 것 같진 않은데 뭐 갈아주면 좋을 정도.
네, 한 3, 4천 정도.
그죠, 사장님? 아, 그러면 엔진오일을 교환을 할까요? 우리 구독자님은 서비스 교환해 주시죠.
예, 뭐.
예, 사장님 엔진오일 교환.
네, 아주 상태 좋습니다.
두 칸이면 뭐 상태가 양호하죠.
예. 아주 좋습니다.
브레이크
아우, 상태 아주 좋습니다.
파워오일 상태 좋고요.
예.
차 깨끗합니다, 사장님. 부식은 뭐 아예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미션, 엔진 모두 모두 지금 누유 전혀 없습니다. 오, 바닥이 뭐 상당히 깨끗합니다. 오늘은 카니발 한 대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휴가철이 다가오는데요. 미리 준비하시라고 카니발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타고 있는 카니발 2013년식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 1인 소유, 주행거리는 10만 4천 킬로로 이 차량 성격 대비 차량의 컨셉을 봤을 때 연식 대비 그렇게 많지 않은 주행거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큰 차체에 이 블랙 바디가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포스 면에서도 상당한 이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엔진 같은 경우는 200마력 2.2 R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속기는 6단 미션으로 이 차량을 구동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주행을 하면서 수리를 해야 될 부분은 뭐 아직은 그렇게 크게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되지만 잠시 후면 카센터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 소모품 점검, 필요시 교환은 물론이고요. 하부 점검까지도 한번 살펴볼 예정입니다. 공교롭게도 오늘 비가 조금 오는지라 촬영을 하는 데 있어 조금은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 하부 정도 살펴보는 데는 크게 뭐 지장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현재 핸들 스티어링에 보면 이 동그리 손잡이로 이렇게 잡고 핸들을 돌리는 장치인데 이게 달려있는 경우는 제 개인적으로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위급할 시에 위험 요소로도 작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이 시청자분들께서 만약에 이 차를 구입을 하신다면 꼭 빼고 빼고 운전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외관 이렇게 쭉 둘러보면 이 깔끔한 느낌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대시보드도 어떤 구멍 뚫린 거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선바이저 같은 경우는 아직 뭐 비닐도 채 뜯지 않은 상태로 남겨져 있고요. 자, 그렇다면 이 중고차에서 가장 중요한 엔진과 미션도 물론 중요하지만 하체도 중요하죠. 하부 점검과 소모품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카니발R 11인승입니다. 카니발은 차체가 크고 무겁기 때문에 원래는 이 작은 리프트에 차를 올려서 했는데 이 대형 리프트에 올려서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종이모터 사장님을 귀찮게 하러 카니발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자, 점검 한번 해볼까요? 엔진오일은 FL선 반 정도 되네요, 사장님.
양, 예. 오일 양은 충분하셨고요.
양은 괜찮고, 자, 필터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터가 뭐 아주 오래된 것 같진 않은데 뭐 갈아주면 좋을 정도, 그죠 사장님?
예, 한 3, 4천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엔진오일을 교환을 할까요? 우리 구독자님은 서비스 교환해 주시죠.
예, 뭐.
예, 사장님 엔진오일 교환.
네.
자, 브레이크 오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주 상태 좋습니다.
두 칸이면 뭐 상태가 양호하죠.
예. 아주 좋습니다.
브레이크 오일은 상태 좋습니다. 파워 오일은 맥스선에 딱 정확히 위치에 있는 게 일단 눈에 띄는데요. 파워 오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성능 점검상에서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카니발 누유 전혀 없습니다. 상태를 보시면 어우, 그쵸, 파워 오일이 미션 오일하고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색깔이.
어우, 상태 아주 좋습니다. 오일, 핸들. 예. 그죠, 그죠.
미션 오일, 파워 오일 상태 좋고요.
예.
자, 냉각수. 요즘에는 파워 오일 달린 차들이 거의 안 나오다 보니까 헷갈려가지고 <laughs> 다 저 전동식 모터로 다 바뀌었죠.
예, 맞습니다.
자, 냉각수.
어우, 구동에서 아주 좋습니다.
어우, 냉각수 상태 좋습니다.
예.
네, 냉각수 상태 좋고요.
양도 충분히 주시고요.
네, 워셔액을 한번 볼까요? 워셔액이 여기서는 확인이 안 되네, 양이. 워셔액도 한번 좀 채워볼까요, 사장님?
예.
예.
워셔까지 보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냉각수 상태 괜찮고 브레이크 오일 양호하고 파워 스티어링 오일 역시 양호하고요. 엔진 오일은 조금 더 타도 되긴 한데 그래도 제가 서비스로 교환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가셔서 바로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하부 한번 보겠습니다. 하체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사장님이 점검을 잘 해주실 거예요. 어우, 하체 깨끗합니다, 사장님.
예.
부식은 뭐 아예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아, 누유 없네요.
자, 누유 없고요. 자, 제가 사장님 따라가면서,
어우, 할 때도 땅땅땅.
네, 요 미션, 엔진 모두 모두 지금 누유 전혀 없습니다. 누유 전혀 없고요.
예.
아, 이거 바닥, 오, 바닥이 뭐, 오, 상당히 깨끗합니다. 부식이 전혀 없습니다. 자, 아유, 정말 완벽한 하체를 가지고 있는 카니발입니다. 상당히 깨끗합니다.
요즘 들어오는 차들이 다 깨끗합니다.
아, 그러네요.
<laughs>
예.
예. 이거 뭐 하체 잡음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소음 전혀, 예, 잡소리 전혀 없었고요.
예. 하체 상태는, 예.
아, 정말 완벽한 하체.
아주 깔끔합니다.
누유 없고 사장님 일단 그죠? 부식 없고, 자, 확인이 다 되었습니다.
예. 예.
아, 누유하고 부식 전혀 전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엔진오일을 일단 드레인을 하고 엔진오일만 교체를 하는 걸로 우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이고.
오일 필터 탈거를 먼저 하고요. 오일 필터도 이렇게 새 걸로 교환을 같이 해 드리겠습니다.
이 R엔진이 엔진오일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요, 사장님. 그죠?
예, 기본 7리터입니다.
예. 자, 이제 엔진오일만 주입하면 모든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필터도 이렇게 새 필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모든 작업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카니발R 나머지 소모품 모두 양호하고요. 엔진오일은 새 오일로 교체를 했으니까 바로 타시면 될 것 같고, 자, 외관과 실내 영상 한번 보시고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